네, 안녕하세요. 에프씨 팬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사일 새벽에 있었던 파리 생제르맹 대 토트넘의 UEFA 슈퍼 컵 결승전 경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일단 경기는 당연히 파리 생제르맹이 압도를 하는 게 맞지만 의외로 토트넘이 많은 골찬스를 만들었고, 물론 파리 생제르맹이 기회를 못 만든 게 아닙니다. 바르콜라, 크바라첼리아, 데지레 두에 선수들이 기회를 만들었지만 득점으로 연결되기에는 다소 부족했고 골을 넣을 만한 장면도 있었지만 토트넘보다 골에 가까운 플레이를 하지 못했고, 전반 삼십구 분 토트넘의 수비수 미키 판더벤 선수가 선제골을 기록하며 토트넘이 분위기를 가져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실점 이후 파리 생제르맹 선수들은 계속 그렇다 할 골 찬스를 만들지 못했고, 구 분 뒤 전반 사십팔 분 토트넘의 수비수 로메로 선수가 세트피스로 헤딩골을 기록하며 전반전에 무려 토트넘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간 채로 전반전이 끝이 났어요. 솔직히 전반전만 봐도 파리 생제르맹의 데지레 두에, 크바라첼리아, 바르콜라 이런 핵심 선수들의 몸 상태가 무거워 보였고 전반전에 크게 눈에 띄는 활약을 못했어요. 이어 시작된 후반전에서는 양팀이 팽팽한 경기를 했고 이 대 영으로 끌려가고 있던 파리 생제르맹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파비안 루이스, 이강인, 하무스, 음바예 선수들을 투입시키며 공격적인 선수들을 투입하였고 토트넘 골문을 계속 두들긴 끝에 후반 팔십오 분 이강인 선수가 엄청난 중거리 슈팅으로 추격골을 기록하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였고, 이어서 종료 일 분 전 하무스 선수가 헤딩으로 동점골을 기록하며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렸고, 이어지는 승부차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이 정말 극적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강인 선수가 그동안 이적설이 많았는데 이번 경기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을 했고 승부차기에서 사 번 키커로 나와서 깔끔하게 성공을 시켰기에 앞으로 파리 생제르맹에서 더 많은 출전 기회를 받을 것으로 보이고, 경기를 전체적으로 볼 때 파리 생제르맹은 클럽 월드컵 이후 프리시즌 경기를 하지 않았고 토트넘은 프리시즌 경기를 많이 치렀는데 정말 시즌을 앞두고 프리시즌 경기를 한 팀과 안 한 팀 차이의 경기력과 선수들의 몸 상태 차이가 정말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해야 할 말이 있는데 카스트로프 선수가 피파 대표팀 소속을 변경한 거에 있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제가 귀화라고 해버렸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귀화가 아니라 피파 대표팀 소속을 변경을 한 거예요. 앞으로 더 정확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동을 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네, 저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팬분들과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제 영상 시청하시느라 정말 고생하셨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축구 주제를 팬심으로서 재미있는 분석과 토크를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팬심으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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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